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7월 16일 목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말씀 묵상 제45번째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제20장 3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에스겔 제20장 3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80쪽경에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아내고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너희 가운데에서 반역하는 자와 내게 범죄하는 자를 모두 제하여 버릴지라. 그들을 그 머물러 살던 땅에서는 나오게 하여도 이스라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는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아멘. 에스겔 당시 남유다 사람들, 특별히 에스겔과 함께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은 괜한 조상 탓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한 삶을 살았던 것은 자기 조상들인데 괜히 후손들인 우리들도 덩달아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서는 여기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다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반역하여 하나님을 떠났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자손인, 이들의 후손인 에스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하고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조상들의 죄악을 능가하는 악행을 이들은 저질러 왔습니다. 가나안 땅의 종교 관습에 따라 자기 아들을 이방신에게 바치기 위해 불에 태워서 제물로 만드는 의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슴지 않아왔습니다. 이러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고 참으셨습니다. 또한 기다리셨습니다. 하지만 마침내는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저들이 악행을 저지르든지 말든지 아무 상관도 하지 않으시겠다 하십니다. 그야말로 무관심입니다. 저들의 삶에 어떠한 개입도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렇게 에스겔을 찾아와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하겠다라며 이 에스겔을 찾아와 하나님 뜻을 묻고자 했던 이스라엘 장로들의 청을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거절하셨던 것입니다. 한편 오늘 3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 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니라.
구약의 다른 부분에서 하나님의 능한 손과 편팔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하실 때 등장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신명기 5장 15절을 보시면요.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을 사용하실 때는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와 위험에서 꺼내어 구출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인도하실 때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자기의 능한 손과 편팔을 사용하신 이유가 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과거에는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구원이 목적이었다고 한다면 오늘은 이스라엘 조상들을 향한 심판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36절을 보시죠. 내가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을 반역하고 이방신들 앞에 절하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와는 정반대로 행하면서 살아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오래 참고 참으셨던 그 재앙을 마침내 내리시기 위하여 능한 손과 펼친 팔로서 반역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껏 치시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손을 펴서 능하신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회초리를 휘두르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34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여러 나라에서 나오게 하며 너희의 흩어진 여러 지방에서 모으고라고 말씀하신 장면이 나옵니다. 혹시 외국에서 타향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불러 모아서 구출해 주시어 다시 그리운 고향 땅 이스라엘로 데리고 가신다라는 의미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이들 외국에서 타향살이하는 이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오셔서 심판하시고자 하십니다. 에스겔 당시 남유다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여기 바벨론에 끌려왔습니다. 형제 나라인 북이스라엘은 약 130년 전에 아시리아의 멸망을 당했지요. 그리하여 북이스라엘에 살던 이들은 아수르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으로 붙잡혀가 거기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루살렘에 내려질 대재앙과 심판의 날에 타국으로 쫓겨났던 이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오신다 하시지요.
외국 땅으로 끌려갔던 이들을 하나님께서 빼내시어 광야로 데리고 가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체가 바벨론이나 이집트, 이스라엘도 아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타국에 끌려갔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오히려 고향 땅에서 행해왔던 악함과 가증한 일들을 더 많이 그곳에서 행하며 살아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스겔 당시에는 너무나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께서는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을 보시면서 그들이 지나온 삶은, 살아왔던 삶의 기록에 따라 그들을 심판하시고자 그들을 광야로 데리고 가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무조건 고향 땅으로 데리고 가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당시 유대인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하여 새 마음과 새 영을 품으라, 제발 나에게로 되돌아오라 라고 하는 주님의 메시지를 수없이 전파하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이 메시지를 듣고 듣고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명도 아니 여러 명의 선지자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듣거나 마음을 열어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37절은 쉬운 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목자의 지팡이 밑으로 지나가게 하여 너희의 숫자를 세며 언약의 띠로 맬 것이다. 목자들은 양우리 입구에 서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양떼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한다 합니다. 이때 목자들은 양의 숫자를 하나 둘 이렇게 세면서 양들의 건강 상태를 조사하고 목자들이 세워놓은 기준에 따라 양들을 이렇게 각각 분류하기도 한다 합니다. 이런 목자들의 모습이 37절에 반영되어 있는 것이지요. 이런 점에서 외국에 쫓겨나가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은 아니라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외국에서 데리고 나와 고향 땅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사람들이 분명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외국에 나가 살면서도 자신들의 죄악을, 자기 조상들의 죄악을 닮아가지 않고 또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반역하고 범죄하며 살았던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이곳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39절 말씀은 더 이상 너희들의 삶에 나 간섭 안 할 테니 너희 마음대로 살아라. 죄를 짓든 말든 우상을 섬기든 말든 더 이상 나는 너희에게 간섭하지 않겠다. 그러니 애매할 때만 내 이름을 부르지 마라. 힘들 때만 내 이름에 내 뜻을 묻지 마라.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나도 너희랑 아무 관계가 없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39절을 반어법으로 이해해야 한다라고 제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체 문맥을, 특별히 20장을 볼 때에 하나님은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며 하나님께 등을 져서 살아가기로 결심한 에스겔 당시 유대인들에 대한 관심을 결국 내려놓으셨다라는 것을 오늘 39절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악한 일을 저질렀는데도 그 어느 누구도 제지를 한다거나 또 비판하지 않았다고 하여서 당사자는 좋아할 것이 절대로 못 됩니다. 물론 사람은 한두 번, 어쩌면 영원히 속일 수도 있겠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이름 뒤에 숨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악한 일을 저지르고서 또 오히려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사람을 저와 여러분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무관심, 포기라고 하는 가장 무서운 형벌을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악한 행위에 합당한 심판을 하나님께로부터 마지막 날 분명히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서 저와 여러분이 당했을지도 모를 손해와 억울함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 말씀 묵상 제 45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도전, 또 하나님의 또 음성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수술 이후에 통원 치료 중이신 또 공간남 권사님의 빠른 쾌유와 완쾌를 위해서, 또 오영식 집사님, 이기숙 권사님, 이목수 권사님, 조춘자 권사님, 최재경 집사님, 김순희 집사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더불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여전히 온 나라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신음하는 우리나라와 또 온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소서, 치유하여 주소서, 구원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아뢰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